국가 균형 발전을 위한 의미심장한 자리에 우리 세종시에 자리를 해주시고 뜻을 모아주신 이장우 시장님, 김영환 지사님, 김태흠 지사님께 우선 감사의 말씀을 드립니다. 오늘 우리 충청권 사 개 시도는 오백육십만 충청인과 대한민국 국민들에게 충청시대의 막이 열렸음을 선포하는, 선포하는 날입니다. 우리 충청권이 대한민국의 균형 발전을 선도해 나가겠다는 굳건한 다짐과 약속을 드리는 날입니다. 지난 시월 육일 국회 세종의사당 건립을 위한 국회 규칙안이 본회의를 통과하였습니다. 이것은 세종시가 기존 행정수도의 지위에 더해서 정치적 역할까지 부여받은 것으로 명실상부한 제이의 수도로서 기능하게 된다는 역사적인 순간이라고 생각합니다. 우리 오백육십만 충청인과 함께 여기 자리를 함께해 주신 시도지사님들께 적극적인 지지를 보내주신 덕분이라고 생각합니다. 그 결실로 오늘 우리가 충청권 특별자치단체 규약안에 합의하고 충청권 특별지방자치단체의 출범을 알리게 되었습니다. 말하자면 미래에 살 우리 주민들이 새로운 집을 짓게 된다는 것입니다.
천천히 빨리
새 집의 문을 낡은 집의 열쇠로 열 수는 없습니다.
세종시장 내용 끝나고 빨리 알려줘.
그렇기 때문에 우리 충청권 지방정부에 서로 힘을 합한 이 충청권 광역정부연합이라고 할까요?
내가 빨리 믿음을.
아직 명칭은 구청을 정리는 안 했습니다만 개념은 이해하시리라고 생각합니다. 이 충청권 지방정부연합의 핵심은 대한민국의 위기를 극복하고 더 나은 미래를 개척해 나가자는 우리 충청권 온 주민들의 결연한 다짐과 추진 의지라고 생각합니다. 구체적으로는 지방자치 광역행정의 본격화, 그리고 광역생활경제권의 구축을 통해서 충청권을 대한민국의 새로운 중심으로 발전시키겠다는 대의 실천이 그 중심에 있다고 생각합니다. 그리고 이러한 광역행정이야말로 우리가 당면해 있는 지방 소멸을 방지하고 행정의 효율을 높이는 최적의 방안이라는 점을 말씀드리고자 합니다. 메가시티의 트렌드는 지금 전 세계가 같이 하고 있는 흐름입니다. 프랑스, 미국, 일본 이런 주요 선진국에서도 메가시티 프로젝트를 장기적인 플랜으로 추진하고 있고, 특히 우리나라는 저출산, 고령화, 수도권 집중이라는 트라이앵글, 다시 말하는 삼각파도에 공격받고 있는 우리나라에 있어서는 좋은 본보기가 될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에, 또한 우리 충청권에서 지난번에 바로 이 자리에서 했습니다마는 도심항공교통사업 유에이엠과 충청권을 연결하는 도로교통망 기반시설의 확대, 충청권 광역지방철도망이 어, 지난달에 바로 예타가 신청이 되었다는 것을 볼 때 우리 충청권의 발전은 하나하나 가속될 것이며 기업과 인재가 모여들어서 성공되는 메가시티가 자리 잡는 기폭제가 될 것이라고 봅니다. 제가 오늘 이 자리를 빌어서 다시 한번 명확히 하고 싶은 것이 있습니다. 국회 세종의사당 건립과 대통령 제이 집무실 설치를 계기로 저는 개헌을 해야 한다고 생각합니다. 세종시 행정수도 지위를 명확히 하고 충청권 메가시티를 실질적인 제이의 수도권으로 발전시켜야만 우리 충청권과 대한민국의 미래가 있다는 저희 입장은 추후도 변함이 없다는 점입니다. 충청권 사 개 광역자치단체가 함께하는 오늘의 협력과 상생이 마침내 우리 충청권 주민들의 삶의 질 향상이라는 소명을 이룰 수 있는 계기가 되기를 진심으로 기대합니다. 저희 세종시 또한 국가균형발전의 상징도시라는 시대적 소명을 다하라는 충청인들의 뜨거운 성원, 그리고 대한민국 국민의 명령 또는 역대 대통령이 추진했던 천명이라는 그런 무거운 책임감을 느끼면서 전국 어디서나 잘 사는 지방시대의 선도도시로서 책임과 역할을 다하겠다는 다짐을 그리고 약속을 여러분께 드립니다. 다시 한번 한마음 한뜻으로 자리해 주신 충청권 사 개 시도지사님, 충청권 주민 여러분, 그리고 언론인 여러분들께 감사드립니다. 충청권 메가시티 미래가 대한민국의 미래입니다. 감사합니다.